기종들이 다 재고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Well, you know what? He's doing his best.
I was really excited to see him take the mound today.
Ryo's been pitching well. He pitched great last game, and so hopefully the batters can pick him up this time.
좋겠습니다. 류현진 선수 파이팅!
올 시즌 첫 삼 피홈런 경기였습니다. 토론토 홈에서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맞이해서 무려 세 개의 홈런을 내준 게 결국 사 회 조기 강판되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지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와의 홈경기에서 체인지업을 내세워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던 선수가 시카고 화이트삭스전에서는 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홈런 세 개를 포함해 칠 피안타 칠 실점을 했고요. 토론토가 칠 대 십으로 패하면서 패전을 떠안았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캐나다 토론토 로저스센터에서 열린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한 류현진 선수는 투구수 예순여섯 개를 기록하면서 볼넷 한 개, 삼진 네 개를 잡았습니다. 지구 최고 구속은 구십일 점 오 마일, 평균 구십 점 일 마일은 이전 경기들과 비슷했지만 체인지업과 커터 등의 제구가 불안해지면서 강타선을 자랑하는 화이트삭스 타자들의 적극적인 공략을 견뎌내지 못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칠 피안타 일 볼넷 사 탈삼진 칠 실점을 기록했는데요. 류현진 선수의 멀티 홈런 허용은 올해 네 번째이고 삼 피홈런 경기는 오 이닝 오 실점으로 고전했던 지난해 구월 팔일 양키스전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일 회 출발은 공 아홉 개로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리드오프인 팀 앤더슨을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고 루이스 로베르트와 호세 아브레유는 우익수 뜬공 이 루수 땅볼로 처리했습니다. 올 시즌 류현진 선수의 도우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마커스 시미엔이 일 회 말 시즌 삼십일 호 솔로포를 터뜨리면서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류현진 선수는 이 회 엘로이 히메네즈를 삼 루수 땅볼로, 두 번째 타자인 앤드류 본을 삼 구 삼진으로 잡았는데요. 육 번 타자 세자르 에르난데스에게 좌월 솔로 홈런을 허용하면서 동점을 내줍니다. 몸쪽으로 던진 초구 칠십사 마일의 커브가 방망이를 맞고 좌측 담장을 넘어갔는데요. 다행히 류현진 선수는 다음 타자인 브라이언 굿윈을 구십 마일 직구로 루킹 삼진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삼 회에 다시 홈런을 허용합니다. 레우리 가르시아를 유격수 땅볼, 세바 자바라를 삼 루수 땅볼로 막았는데요. 타순이 한 바퀴 돈 일 번 타자 팀 앤더슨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합니다.
이어진 루이스 로베르트와 구 구까지 가는 승부는 류현진 선수가 이날 경기에서 가장 아쉬운 장면으로 꼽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투 스트라이크가 되자 로베르트는 계속 파울 타구를 만들었는데요. 오 구째 하이 패스트볼이 볼로 들어가자 류현진 선수의 제구는 급격히 흔들립니다. 육 구째 공이 홈플레이트 바닥으로 향하면서 다시 볼이 됐고요. 칠 구째 던진 팔십팔 마일의 커터가 볼이 됐을 때는 관중들은 정말 탄성을 내지릅니다. 마침내 로베르트는 류현진 선수의 구 구째 팔십칠 마일의 커터가 가운데로 몰리자 놓치지 않고 방망이를 휘둘렀고요. 그 공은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어가면서 투런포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타자인 호세 아브레와도 풀카운트까지 끌고 갔지만 류현진 선수의 바깥쪽 체인지업이 좌월 홈런으로 연결되면서 류현진 선수는 올 시즌 한 경기에서 처음으로 삼 피 홈런을 기록한 좋지 않은 기억을 안게 됩니다. 사 회에도 실점이 나왔습니다. 선두 타자 앤드류 본을 볼넷으로 내보내면서 제구력 난조를 드러냈고 에르난데스를 우전 안타로 내보내면서 무사 일, 이 루가 됐습니다. 이어 윈을 중견수 뜬공으로 잡았지만 이로 인해 일, 이 루 주자들이 이, 삼 루로 한 루씩 진루하게 됩니다. 이어 류현진 선수는 루리 가르시아에게 이 타점 좌측 이 루타를 허용하게 되는데요. 점수가 일 대 육까지 벌어지자 피트 워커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방문합니다. 하지만 워커 코치의 마운드 방문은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이 사 후에는 앤더슨에게 다시 적시타를 허용했고 점수는 일 대 칠로 더 벌어집니다. 마침내 몬토요 감독이 마운드로 향하는 모습이 비춰지면서 투수 교체를 암시했고요. 류현진 선수는 트렌트 쏜튼에게 마운드를 넘기고 더그아웃으로 향했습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볼 배합과 일정한 릴리스 포인트에서 나오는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의 조합으로 강한 타구를 막아냈던 류현진 선수의 투구가 이날 경기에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토론토는 삼십오 도가 넘는 날씨에 습도도 무척 높았다고 합니다. 현지에 나가 있는 배종호 통신원의 설명에 의하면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땀이 줄줄 흘러내릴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류현진 선수 경기를 앞두고 기대감을 높였던 팬 인터뷰와 강판 직후 관중석에서 만난 토론토 팬들과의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류현진 선수의 경기를 아쉬워하는 팬들도 있지만 한국 팬은 그래도 류현진 선수에게 응원을 보내네요.
네, 오늘도 류현진 선수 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했습니다. 비록 육 회 강판되긴 했지만 오늘 패스트볼도 좋았고 구력도 아주 좋았는데 시카고 어, 화이트삭스 선수들이 너무 강타자라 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경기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해서 우리가 플레이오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류현진 선수 화이팅!
Well, you know what? He's doing his best, but he's having a, a bad day today. You know, we all know what that's like. We have good days and we have bad days. Today is a bad day for him.
Keep the support going, and you know, they will, they will make it through, and, uh, you know, hopefully we make the playoffs.
I was really excited to see him take the mound today. Started off great in the first uh, couple of innings, but unfortunately got into a bit of trouble uh, later on after not getting a third call, third strike call.
It's still got time. It's only the fifth inning. It's, Ryo's been pitching well. He pitched great last game, and so hopefully the batters can pick him up this time.
류현진 선수는 경기 후 화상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담담하게 자신의 경기 내용을 전하는 류현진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구인 것 같고 뭐 약한 타구가 홈런으로도 연결된 것도 있고 뭐 저번 경기만큼 구종들이 다 제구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특별히 안 쓴 건 아니고 홈런 맞은 것도 그렇고 안타 맞은 것도 그렇고 뭐 제구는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 타자들이 잘 쫓아다 친 거라고 생각하고 뭐 생각한 대로 던졌는데 그게 안타로 연결된 것 같아요. 한 번에 좀 점수를 많이 주는 이런 게 한 이닝에 몰아서 그런 게 많아진 것 같아요. 투수한테나 팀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건데 어, 한 이닝에 몰아주고 이런 게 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Blue Jays head to Detroit for a three-game weekend set. Don't miss any action. Visit Blue Jays dot com and get your tickets.